잠깐만, 얘 고호스 공격 못하는데?
어어어?
야, 해봐.
마펀치!
야, 야, 해봐, 야.
어, 공격 못한다, 공격 못한다!
야,
펀치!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고호스 공격 못한다!
야.
펀치!
뭔 마펀치 없을래?
나이스!
원하는 사람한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연다님이래, 처음이.
순서대로?
<laughs> 귓말로.
연단님 뭐야?
<laughs> 아이, 창피해, 나.
왜요? 연다님, 연다님 처음이래요?
뭐야? 아, 얼음. 눈, 눈.
여기, 여기, 여기가 처음이에요, 여기가?
연단님 얼음이야?
예.
뭐, 연다님.
내가 해볼게.
아, 자, 연다님 일로 초대해야지, 그럼.
네.
어, 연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첫 번째 관장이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당신 약점이 뭐예요?
네. 저요? 나는 날개가 없어요.
아, 날개 없어요? 알았어요.
가라 무장조!
야, <laughs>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라 무장조!
오케이, 덤벼라. <gasps> 다 마스터볼이야, 이 사람이. 블레이즈 킥!
우리 번지커 레벨 오십이 대 무장조 레벨 오십육?
빨리, 빨리 쏴라, 빨리.
벼가르기! 어!
어디 약한 거.
어, 나이스!
블레이즈 킥!
깜짝배기야!
어, 나이스!
어. <laughs> 아, 레벨업 감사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리자몽!
어, 리자몽?
그냥 블레이즈 킥, 블레이즈 킥!
화염방사!
블레이즈 킥!
야!
많이 깎, 깎고 죽겠다.
화염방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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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불꽃 튀기기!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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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
Nice, nice.
뭐, 보만다!
어, 좋았어!
깨문어 부수기!
그냥 다 깨물어버려!
화염방사! 아!
좋아.
하하하하하하. 깨문어 부수기!
좋아!
야!
나이스!
아우, 아우.
Nice, nice, nice.
우후!
찌로크!
뭐야, 찌르워크 뭐야. <laughs> 깨문어 부수기!
아, 인바이트! 아!
어어어.
깨문어 부수기!
블레이드 버드!
아!
안 돼!
어, 플라이건.
나이스!
뭐하지? 용의 숨결!
인바이트!
어, 어.
어우.
<laughs>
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좀 봐줘, 멍청아!
<laughs> 용의 숨결!
그, 그, 자, 제비반환!
나이스!
아! 개미들이죠?
용의 숨결!
제비반환!
아!
안 돼!
난 끝나간다.
오케이, 엠페르트.
오, 나이스, 나이스.
마구 찌르기!
야, 제비반환!
아.
어, 안 돼, 안 돼.
<laughs>
마구 찌르기!
자, 한 번 더 제비반환!
어, 어.
안 돼, 안 돼.
마구 찌르기!
야, 제비반환!
아, 제발.
어, 따라하기. 나도 마구마구 찌르기.
뭐야, 빨리 빨리!
어.
마구 찌르기!
하!
마구 찌르기!
드릴라이노.
아, 나 잠만보!
안 돼! 좋았어!
<laughs> 좋아, 내, 내 잠만보, 내 잠만보.
나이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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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몸통 박치기!
그거, 그거 잠, 잠, 잠자면 돼, 피 없을 때.
어, 제, 제비 반환. 야.
빨리 먹방, 먹방, 먹방,
몸통 박치기!
제비 반환.
먹방!
자, 자, 빨리! 자는 거 어딨어, 이거?
자고 잠꼬대, 그거. 보스,
잠꼬대!
안 돼!
보스 뭐.
야!
어.
자고 잠꼬대 해야지.
<laughs> 고스!
나이스!
어, 깨빌드제 공격 못함.
어.
어차피 깨빌드제 공격 못함.
아니, 할 수 있어. 기가 임팩트.
언제, 언젠가 한 방은 들어가겠지.
아, 안 되네. 제비 반환.
야,
아!
어?
아.
졌어요?
네.
다음 나다.
할 수 있어요.
아, 누가 쓰레기 잠만 꽂았어.
그거 좋아.
다음 나야. 덤벼.
아니, 왜 다 저 사람은 플라잉이야, 다. 캐릭터가.
비행 청소년인가 보네.
아,
가라!
비행?
아 그래? 그래서 비행.
대장이!
가라. 리자몽. 어, 죄송합니다.
아, 꺼내놓고 가만히 있어. 제가 걸게요.
핫.
가라! 헤. 가라! 대장이! 타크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불꽃 튀기기.
흠.
아!
어리석군.
어?
야, 대장이 있으니까 한 방에 죽는다, 야, 방금. <laughs>
뭐, 어, 무장조 스피드스타.
흠, 가라! 타크류.
아!
와, 탕류 세다.
가라! 타크류.
와.
깜짝배기.
흠, 어, 어리석군.
와.
어, 대장이 짱, 짱 센데?
지로크.
가라! 타크류.
인바이트.
흠, 어리석군.
아!
<laughs> 다 죽었어, 하나. 하나에 세 마리 죽었어.
<laughs>
덤벼.
파비고리.
가라!
뭐야, 이거 뭐야.
스타크류.
용의 숨결.
아, 나와라 전용. 전용의 심하는 보루토.
용의 파동. 아!
아싸, 걸렸고.
야, 얘가 세다.
자, 가라! 심하는 보루토.
고든 가드. 어.
어리석군. 가라! 심하는 보루토.
용의 파동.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흠, 어리석군. 가라!
어, 어.
어, 파워제르.
용의 숨결.
아!
아!
어리석구만.
비존.
피조는 피겨의 제맛이 가졌 심하는 보루토.
야, 다, 다 이겼, 다 이겼다, 다 이겼다.
날려버리기.
흠.
저리가.
야, 치킨 되겠다, 치킨.
흠.
윈디야.
윈디의 강력한 열풍!
하늘 날개시기.
어?
가라 여크린.
날개시기.
야, 피 채운다, 피 채운다.
날개시기.
야, 피 채운다, 피 채운다. 피 채워.
야, 나.
날개시기.
가라 여크린.
야, 안 죽어, 얘.
가라 여크린.
날개시기.
야, 풀피 된다, 풀피.
야, 야, 안 죽어.
날개시기.
야, 풀피 된다.
여크린.
야, 안 죽어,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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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사기꾼아. 그만, 그만 쉬어라.
아이, 또 잠잔다.
여크린 공격.
아, 날개치기. 야, 날개치기.
화염방사!
아, 날개치기.
화염방사!
야, 사기야, 이거.
나와라 보만다.
야, 피 채우지 마.
보만다의 드래곤 크루.
날려버리기!
아우, 죽었어.
아! 마지막 깨비들이죠!
뭐가 좋, 뭐가 제일 좋아?
흠, 가라 드래곤 크루!
아, 뭐가 사기야?
기가 임팩트!
하!
아!
이겼다!
아! 우리가 이겼다.
이겼어?
봤습니까?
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어요.
야, 뭐, 야, 뭐 줘, 빨리.
배치 내놔.
자, 이 그린 배지하고 스피드볼 두 개하고 럭키 하나.
하!
난 안 줘?
에코웨이브 주잖아.
이, 이기면 줄게.
나 내가 이겼잖아요.
이, 이기면 줄게.
나 내가 이겼다고.
어, 어, 이기면 줄게.
아, 두 번, 아, 두 번째 관장 누구예요?
여기 뒤에 아니야?
가, 가만히 있습니다.
아, 얘 강력한데 어떡하지? 이쪽이에요, 돌. 어? 아, 저 싸우네, 이미?
어, 저기 있네요.
브레이즈킥! 왜 처음부터 쟤가 나왔어?
불꽃엄니! 어.
야, 가라.
자, 과연, 과연? 아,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펀치코!
어, 레, 레벨업 또 했어.
무장조! 어, 스피드스타!
어, 어. 버티고 브레이즈킥!
고속이동! 야!
과연?
고속이동!
자리의 힘을 보여줘.
야, 불꽃 세례!
어!
어, nice, nice, nice. 제발.
불꽃 세례!
<clears throat>
베어가르기!
아, 불꽃 세례!
어! 배, 베어가르기!
죽어 좀!
야!
어, 제발!
배, 베어가르기!
나이스!
아! 아.
지로크!
불꽃 세례!
제, 제비반환!
아.
잠들이요.
음.
이겨라! 야, 게로야, 너 여기 있는 것보다 너 빨리 다른 거 하러 가.
어, 저도 이거 관장하게요.
괴물 부수기!
브레이드버드!
괴물아 부숴버려!
부숴버려, 전부 다!
제비반환!
나이스 샷!
나이스!
앉아.
뭐, 뭐, 뭐 꺼냈어?
파비코리.
어,
그, 그거, 러버덕, 러버덕, 러버덕.
괴물아 부수기!
다 부숴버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다, 다른 기술, 다른 기술. 드래곤 쿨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나락이!
안 되겠다. 포켓몬을 바꾼다.
나이스.
잠만보 나와라.
먹방!
몸통을 박차게.
어, 나락이!
어, 좋아, 좋아.
어딜?
잠깐만, 좋아!
잠만보, 어? 몸빵 캐릭이야, 알아?
어, 좋아, 좋아.
나락이!
어, 좋아!
누가 먼저 죽나 해보자. 몸통 박, 계속 박,
안 돼!
어, 좋아, 좋아!
몸통 박치기!
좋아!
안 돼!
아, 좋아. 몸통 또 박치기!
오케이! 이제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아! 어, 실패! 몸통 박치기!
안 돼!
나이스 샷!
<laughs> 몸통 박치기!
이존! 날려버리기! 딴 사람!
뭐야, 나 왜 바로 나와, 플라이곤?
아, 날려버리기 해서 포켓몬이 바뀐 거예요, 지금.
용의 숨결!
날개치기!
용의 숨결.
어, 좋아. 용의 숨결 어떻게.
날개치기.
아, 오케이. 용의 숨결 세.
용의 숨결.
날려버리기.
아, 보만 나왔다.
아, 또 이상한 거 나왔잖아.
깨물어 부수기.
깨물어 부숴버려.
날려버리기.
오케이, 나이스 샷.
아! 마지막 깨비들이죠. 가라.
깨물어 부수기.
나락이.
오, 깨비, 오, 깨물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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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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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깨물어 부숴버려.
제비바람.
어, 나이스.
어, 어.
깨물어 부수기.
아, 기가 이펙트.
야, 이, 뭐 줬어.
아, 아니, 아니, 아, 나이스, 나이스.
라이건 용의 숨결. 끝났.
나, 나, 나락이.
야, 이겼다.
이겼다! 그럼 그럴 때 내가 두 번째 관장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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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라더, 라더, 여기 라더
연나님 제가 이겼죠?
예.
초대 좀요. 라더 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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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라더님이요?
네.
두 번째 관장 라더 통화에 초대.
안녕하신가.
당신이 두 번째 관장인가?
격투 타입의 라더다.
덤, 덤벼라.
격투 타입인가? 아주 내 브레이즈 킥으로 다 죽여버려야겠구만.
덤벼라. 가라! 카포에라!
아, 뭐래? <laughs>
가라, 테르짱이.
어딨어? 연나님.
아, 가라, 타크리오.
고, 고갑니다.
흥. 인파이트!
허, 어, 어, 응?
구경 가자. 어?
나, 나와라, 윈디.
뭐야?
윈디의 강력한 플레이 드라이브.
야, 찌발리잖아.
인파이트!
흠, 어리석구만.
오, 이겼다.
가라! 시라소몬!
흠, 가라, 아, 플레이 드라이브.
가라!
기다려.
무릎차기!
어, 응?
감사합니다.
예.
나와라, 전용. 전용의 심하는 보르토.
잘 있어요.
예.
가라! 무릎차기!
어, 응? 나와라, 보만다. 보만다의 드래곤 에크르.
가라! 무릎차기!
어리석구만.
아니? 가라! 홍수몬!
흠, 가라, 드래곤 크루.
진짜.
홍수몬의 스카이 어퍼!
어리석구만. 가라, 드래곤 크루.
야, 격투 타입 세다, 야.
홍수몬의 냉동 펀치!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어리석구만.
가라! 조현무!
어, 초연봉이다.
초연몽, 가라, 드래곤 크루.
가라! 인파이트!
흠, 가라, 드래곤 크루.
이거 뭐 보만다한테 다 죽겠는데?
가라! 에크로벳!
좋았어.
가라! 괴력몬!
흠, 가라, 드래곤 크루.
<laughs>
가라! 폭발 펀치!
어, 잠깐만. 가라, 드래곤 크루!
가라!
과연.
이걸로 끝이다. 크로스첩!
아!
없어, 없어, 이제?
어, 졌어.
끝났어?
끝났어.
아, 됐어요?
어, 네. 어, 세네.
나 해보자. 야, 두 번째 와라!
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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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치료 좀 하겠습니다.
어, 해보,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치료하지 마라!
저기요, 지금 다 죽었습니다. 두 마리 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자, 덤벼라. 가라.
아, 근데 내가 고옷을 갖고 있어가지고. 와라.
카포에라.
오케이.
브레이즈 킥!
제발.
인파이트.
어.
아, 야, 아프다, 저거. 브레이즈 킥!
인파이트.
나 죽을 거, 어, 잘 가.
오, 나이스!
가라. 시라소몬.
브레이즈 킥!
무릎차기.
어, 안 돼.
아, 아. 나와라, 보만다.
좋아.
깨물어 부수기.
가라. 브레이즈 킥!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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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에, 에, 깨물어 부숴버려.
전부 다 부숴버려!
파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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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좋아, 좋아.
깨물어 부숴라.
인파이트. 아니?
어딜.
가라. 홍수몬.
깨물어라.
전부 다 깨물어버려!
홍수몬의 냉동 펀치.
아.
호, 헐.
헐.
안 돼, 안 돼, 안 돼.
보만다는 냉동에 약하지.
야, 무, 무섭다, 야.
플라이곤, 플라이곤. 나이스.
플라이건 용의 숨결.
스카이 어퍼.
나.
어, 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플라이곤 안 돼, 힘내!
쟤, 쟤 너무, 너무 센데?
가라.
쟤 왜, 쟤 왜 이렇게 세요?
캔!
어! <laughs>
안 되겠다! 내 히든 카드 잠만보 몸통 박치기!
저, 좋았어!
응, 잠만 보라. 가라. 캔!
아, 아, 아.
이게.
몸통 박치기!
할 수 있다!
스카이 어퍼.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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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Cancel, 캐, Cancel, cancel.
몸통을 또 박치기 해라!
스카이 어퍼.
빨리 배로!
어, nice, nice, cancel, cancel!
야, 배치기로 죽여버려, 빨리!
스카이 어퍼.
Nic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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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보가 이겼다.
가라. 초연몽.
초연몽? 나와라, 엠페르트.
어, 좋았어!
마펀치!
어, 됐다, 나다, 나다, 나다.
아, 뭐야. 아, 아.
엠페르트, 엠페르트 공.
마구 찌르기!
아, 나, 나, 물공격, 물공격, 물공격!
마펀치!
물 공격이 없어, 얘.
기술 뭐뭐 있어요?
어, 쪼기.
또요.
쪼기.
마펀치!
어. 고스.
야, 다 죽었어?
<laughs>
야, 안 돼. 고스. 어떻게 약할 텐데.
마펀치!
어, 공격 못한다. 고우스 공격 못한다. 어? 잠깐만, 얘 고우스 공격 못하는데?
어어어?
야, 해봐.
마펀치!
야, 야, 해봐, 야.
어, 공격 못한다! 공격 못한다!
야,
마펀치!
어, 나이스, 나이스! 어, 고우스 공격 못한다!
야.
마펀치!
뭔 마펀치요, 죽을래?
나이스!
마펀치!
어딜 뭔 마펀, 죽을라고 어딜 마펀,
어, 나이스!
마펀치!
어, 나이스!
어?
좋아, 잡았다, 잡았다!
왜?
어딜 마펀치요?
화염자동차!
어?
아, 가라, 몸통 박치기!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아, 빨리 기술 쏘세요!
<laughs>
아, 펀치!
아.
아.
다음 예약돼 있나요?
어, 뭐 얘기 난 건 없어요.
저, 저 해, 저 해봐도 돼요? 두 번째?
저 첫 번째 관장은 깼어요?
네, 깼어요.
아, 그럼 그럼 도전 가능하죠.
그래요? 저 한번 여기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라더님.
저기요.
안녕하십니까. 격투 포켓몬 관장
저기요.
네.
라더입니다.
본인 방 가서 하지 왜 여기서 하세요?
<laughs> 아니, 그냥 구경하러 왔다가 해도 되죠?
시끄럽게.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저, 저랑 해, 해보죠.
네, 가라.
덤비, 덤비시오.
카포에라!
어딨나? 카포에라? 어딨어요? 여보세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 안 보여.
어딨어? 나, 나 안 보여. 나갔다 돌아볼까? 어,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네, 나갔다 들어오시면 보이실 겁니다.
다 있다. 카포에라. 카포에라. 오, 됐다 귀엽다. 이거 뭐야?
저기 구경하러 오셨어요?
우와.
저 전투로
아, 아, 아,
아이, 빨리 하세요, 빨리!
가셔야죠.
알겠습니다.
바...
죄송합니다. 자, 나와라, 대짱, 나와라, 대짱이.
아, 왜 포켓몬이 서 있는 데 있어요? 여기 서 있어요, 저기.
좋아, 대짱이.
왜 대장일 꺼냈지?
지진!
어, 지진 어떻게 구했어요?
인파이트!
지진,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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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어, 지진 어떻게 구했어요?
지진! 배웠는데요? 지진, 제발 죽여.
아, 레벨 오십, 레벨,
제발.
자이로볼!
레벨 오십오 대 배울 수 있나 보구나. 빨리 가자.
나이스!
빨리 가.
죽였다. 나이스, 죽였어.
이럴 시간이 없어.
가라.
이제 오십오 대 배울 수 있대.
시라소몬.
좋아. 어허.
빨리 레벨 오십오까지 키우자, 빨리.
시라소몬.
대짱이가 죽어도 괜찮다.
이럴 시간이 없어.
독이다!
일단은 스킬을 쓰고 죽어라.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오십오 키워야 돼.
안돼, 안돼, 대짱이 지진!
인파이트!
나이스! 아, 아.
오.
어쩔 수 없군. 그가 출동한다. 고만다! 드래곤 크루!
고만다는 참 모두 가지고 있는 것 같군.
드래곤 크루!
이럴 시간 없어. 이럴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레벨업 시켜야 돼. 빨리 일단은 대장이 레벨 오십이부터 키웁시다. 열로 와라. 오케이, 좋았어. 가라, 탕녀! 탕녀! 좋아, 탕녀! 오십이가 됐다. 지진! 뭘 빼지? 뭘, 뭘 빼, 뭘 빼고, 뭘 뺄까? 어... 몸통 박치기를 빼버리자. 어차피 쓰지도 않으니까. 그래도 저는 조금 골고루 레벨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그러면 냄주 치고,
여보세요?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너무
응?
예, 예.
너무 소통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거 몇 시까지 한대요, 오늘은?
글쎄요.
그, 그러게.
두 시간 했는데 벌써?
이 형 또 중독됐나?
어, 몬스터볼 슉?
<laughs>
<clears throat>
아이,
에이, 볼이 없어서 마스터볼 썼네.
어, 저기 뭐야? 저기 왜 영덕대게가 있지? 규토리 열매도 파밍해야죠. 오, 가재장군 레벨 오십사? 너를 구워주겠다. 가라. 십만은 버르트 한방이군.
샹델라, 샹델라,
아, 잠깐만. 라, 라, 라더 라더 덤비러 가야겠다.
샹델라.
자이로볼!
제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오케이, 구경 가겠습니다.
자이로.
샹델라, 샹델라.
어? 가라. 봉수!
아삿.
냉동 펀치!
어, 이 녀석.
번개 펀치!
민, 민디야, 빨리 가자.
어, 이 녀석.
번개 펀치!
허!
물의 파도.
번개 펀치! 어?
음.
알아.
오케이.
대검 귀요미 너로 정했다.
괴력몬.
하이드로 펌프.
폭발 펀치!
대검기 세다.
어!
크로스 찹.
샹델라.
어, 졸라 상델라, 상델라, 상델라.
샹델라.
나 여기 사기로 이겼는데. 고스트 포켓몬이 안 맞아, 얘네한테.
시라소.
이것도 이것도 고스트야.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고스트가 안 맞아, 얘네한테.
나 나이트 헤드.
브레이즈 킥.
나이트 헤드.
어, 좋아, 좋아.
나이트 나이트 헤드.
브레이즈 킥!
어, 좋아.
블레이즈킥 안 맞는다니까, 고스트 포켓몬한테.
나이트 헤드.
브레이즈 킥! 어?
나이스.
알아. 초염몽.
고연무?
초염몽은 아플 거야.
나와라 나와라 귀요미.
에크로벳.
하이드로 펌.
우와, 대검 귀요미.
인파이트.
하이드로 펌.
안 돼.
아, 아, 아.
기 귀요마.
안 돼.
하르바.
오, 오, 귀여워, 귀요미, 귀요미.
알아. 화염자동차!
아!
헐.
어!
킹!
라 라이츠 파출스.
지겠, 지겠다, 이거.
어?
라이츠 팝접사.
아!
<laughs> 제발.
전기장갑파.
마펀치.
안 돼.
아, 아, 아. 짱조.
이렇게 초염몽한테 죽나.
화염자동차.
샹델라.
어?
오케이, 샹델레, 샹델레.
샹델라. 나이트.
초염몽한테 아플 수도 있어.
마비를 걸어놨기 때문에 마비 캐리.
에크로벳.
샹델라.
어, 안 돼.
바르바. 이판사판 태클.
제발.
마펀치!
어.
나 업하, 업하러 가야지.
아,
짱조.
제발.
가라.
보만다 빨리 업해야겠다.
괴력몬.
마지막 마지막인가?